가난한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들의 공통 습관 5가지. 가난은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. 몸에 남은 감각, 마음에 새겨진 습관으로 이어집니다. 오늘은 그 습관을 조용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속 해바라기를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첫째, 돈을 쓰는 순간 마음이 불안해집니다. 사고 싶어서가 아니라 정말 필요해서 사는 것인데도 괜찮을까, 나중에 더 힘들어지면 어쩌지. 그 걱정이 습관처럼 먼저 떠오릅니다. 둘째, 부탁을 쉽게 거절하지 못합니다. 거절하면 관계가 끊어질까 두렵고 미안함이 늘 자신을 먼저 채웁니다. 셋째, 스스로를 잘 칭찬하지 못합니다. 열심히 살아도 난 아직 부족해라고 생각하며 마음속에서 늘 자신을 깎아냅니다. 넷째, 혼자 해결하려는 습관이 있습니다. 누구에게 의지하는 법을 배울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내가 다 해야 한다고 느낍니다. 다섯째, 행복해지면 오히려 불안합니다. 좋은 일이 생기면 이게 오래 갈까, 금방 사라지면 어쩌지. 오늘부터 내 편이 되어주는 삶을 시작해보세요.